안녕하세요. 노세노세의 스시 이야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네이땡에서 노세노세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에 있고요. 이번 영상은 압구정 로데오거리 한켠에 위치한 스시 츠바키입니다. 스시 츠바키는 딱 한마디로 입안 가득 풍성한 스시가 특징인 스시야인데요. 영상 마지막에는 종합정리 내용이 있어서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츠바키 위치가 뚜벅이들에게는 조금 애매합니다. 가까운 역은 압구정 로데오역 또는 압구정역이 되겠습니다. 문을 열면 바로 스시 카운터가 나오고요. 실내는 약 8, 9명 정도 앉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늘 그렇듯 가볍게 식전주로 생맥주를 주문합니다. 셰프님께서 직접 따라주시는 중인데요. 얇은 우스와리 잔에 가득 따라주시는데 사이즈가 400ml입니다. 다른 곳보다 조금 크죠? 그렇지만 가격이 10,000원이라는 거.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적어도 서울 시내에서는 최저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스시 츠바키를 맡고 있는 윤석환 셰프님은 여기 오픈 전 이노시시에 계셨던 것으로 알고 있고요. 여기 츠바키는 2019년 초에 오픈하셨습니다. 여기 디너는 스시오마카세 8만원, 사시미 오마카세 11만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보통 스시 오마카세를 주문합니다. 스시 오마카세임에도 츠마미가 꽤 나오는 편이라서요. 그리고 사실 8만원이면 압구정 신사 라인에서는 꽤 저렴한 가격입니다. 시작은 깍둑썰기한 참치와 방어이고요. 위에는 마즙이 올라가 있습니다. 마즙은 위를 보호하는 데 좋은 음식이죠. 다음은 문어조림입니다. 적당히 짭조름하니 씹는 감이 조금 있었고요. 거의 매번 문어조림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간장에 절인 삼치구이는 살짝 퍽퍽한 식감이 있어서 다소 좀 기대와는 달라 아쉬웠습니다. 이번에 나온 것은 아지 이소베 마끼인데요. 이것도 거의 매번 나왔던 것 같습니다. 사실 맛없음 반칙인 츠마미죽의 킥에 해당되는 녀석이죠. 찜전복은 일단 개체가 꽤 큰 편이고요. 씹는 식감도 좀 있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대부분 게우와 샤리를 같이 주시는데요. 여기는 따로 주진 않으세요. 그래서 별도로 부탁을 드리는데, 또 하나 여기 츠바키 게우 소스가 다른 곳 대비 다른 점은 이상하게 미역향이 폭발합니다.
사실 매번 셰프님께 묻는 것 같은데요. 미역을 갈아 넣는 것은 아니라시면서 다들 넣는 생크림이나 버터 정도 넣는다 하시는데 아무튼 마치 간 미역을 먹는 느낌이 듭니다. 5가지 츠마미가 끝나고 이제 스시 시작합니다. 첫 점은 줄전갱이. 사진이나 영상으로는 사실 잘 가늠은 안되지만 비주얼적으로도 크고 입안에서도 가득 찬 느낌을 줍니다. 여기 츠바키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하나 이날의 에피소드. 이상하게 샤리가 잘 안 뭉쳐졌는지 샤리가 일부가 남아서 얇은 젓가락으로 열심히 마무리하였습니다. 다음은 삼치인데요. 껍질 쪽을 훈연했는지 훈연향이 살짝 올라옵니다. 이건 무늬 오징어이고요. 따로 미리 준비해 두신 라임즙을 위에 발라주셨습니다. 아무래도 담백한 네타이다 보니까 잠잠했던 샤리의 초향이 훅 올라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기 샤리가 조금 초향이 있는 편이긴 한데요. 그렇게 과하지는 않습니다. 아마에비. 여기 스시가 제법 큰 편이라고 그랬는데요. 가만 보니 단새우도 큽니다. 셰프님께서도 개체가 좀 큰 것을 사온다고 하시네요. 다음은 방어입니다. 방어가 보통 사이즈가 큰 생선인데요. 이렇게 생선 사이즈를 따라가시는 건지 이 스시는 다른 것 대비 더 큰 것 같습니다. 전어는 5일 정도 숙성이 된 녀석이라고 합니다. 다른 곳들에서도 사실 전어를 꽤 많이 먹어봤는데요. 일단 이 전어 사이즈도 꽤 큰 편이고 역시나 셰프님 말씀이 전어도 사이즈를 큰 걸 사입해온다십니다. 맛은 시지 않게 잘 심해가 된 두툼한 식감도 느낄 수 있는 정도로 꽤 맛나게 먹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말단 실장을 깔 수는 없잖아.
아까미 집게 오토로, 이 참치류들도 역시 사이즈 호방하게 가십니다.
아까면 좋아. 능력으로 안.
금태구이 나왔고요. 셰프님 조언대로 와사비 얹어서 잘 섞은 다음 맛나게 먹습니다. 이 우니는 페루산이라십니다. 페루에서 잡은 성게인데 실제 후처리는 국내에서 했다시네요. 그런데 우니 특유의 맛이 거의 안 느껴졌던 점은 다소 아쉬웠습니다. 진득한 미소시루로 입가심을 해주고요. 전갱이입니다. 대표적인 등푸른 생선인데요. 이 녀석은 두툼하게 나오니까 맛이 더 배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연어알, 츠바키 방문이 10월 중순쯤이었는데요. 딱 요맘때가 시기인 제철 재료입니다. 그런데 껍질이 조금 씹히는 감이 있었습니다. 아나고 슬슬 마무리가 되어가는 타임이네요. 겉이 꽤 바삭하게 구워졌습니다.
앵콜 스시로 요청드린 건 전어인데요. 이런 맛난 건 자주 먹어주어야 합니다. 이건 서비스로 주신 호키가이입니다. 원래 사시미 코스에 나오는 녀석이라는데요. 주섬주섬 한 피스 챙겨주셨습니다. 오도독하고 주이시한 식감이 좋네요. 감사합니다. 격구는 진득한 스타일이고요. 아이스크림으로 마무리합니다. 스시츠바키 총정리 시간입니다. 점심은 5만원, 저녁은 스시오마카세 8, 사시미 오마카세 11만원인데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저는 스시 오마카세를 추천을 드립니다. 츠마미가 꽤 나오는 편이기 때문이죠. 그 생맥주는 꼭 주문해 주시기 바라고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가장 큰 특징으로는 입안 가득 채워주는 느낌의 스시라는 게 첫 번째겠고요. 여기도 가게가 비교적 아담한 편이기 때문에 통으로 빌려서 모임을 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셰프님 혼자 이것저것 다 준비하시기 때문에 물론 보조가 있으시지만 아무래도 다소 좀 서브가 느릴 수 있는 점 감안해야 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근처가 압구정 로데오거리 한켠이기 때문에 근처에 2차 갈 곳도 많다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